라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라간입니다. 아, 제가 이번에 top 아칼리 해가지고 한번 캐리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문제점이 생겼어. 문제점. 왜냐면은 침착은 들었는데 일 레벨 때 Q를 안 찍고 W 찍었다는 거. Oh my god.
금방 끝내주지.
어, 너 직공 들었네? 흠. 너 내가 W 찍은 거 알까? 이렇게 가려고 하면은 저 친구 빠질 것 같은데? 이번에 스킬 안 써야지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 절대.
먼저 이 레벨 찍어가지고 견제 열심히 할 거야. 적폐 딜교 할 거야! 이를 못 찍었네 먼저. 똥캐. 똥캐.
차가운 관찰과 목표물, 이거면 충분해.
푸시하면서 견제하죠. 음흠. 뺏겼어? 왜, 왜 찍었어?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찍길래 나는 또 뺏긴 줄 알았네. 참나 씨. 초반에 아칼리가 나대면서 견제 더 하도록 해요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들어가려는 척. 정말 양심 없는 딜교다 초반에는. 아, 람머스가 블루 포기하고 내려갔네.
날 막겠다고? 뭐 용기는 가상하네.
여기서 뒤로 넘기고 이 한 대. 아저씨 씨에스 드셔야죠. Q를 쓰시면 쓰시나?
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.
어? 이렇게 다 버리면 안 좋지. <laughs> 적폐가 이게 좋아. 어? 라인전에서 양심 없는 딜교를 할 수가 있으니까. 아칼리는 거 도대체 어떻게 너프해야 되나 이거? 좀 답이 없는 것 같아.
어서 덤벼. 야!
아저씨 피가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 자, 이렇게 하면은 제가 원하는 구도를 다 만들고 집에 갑니다. 요즘 상대 정글러가 bottom에 있어서 내가 여유롭게 지금 이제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볼버를 가져왔어요.
이제 여기서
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.
이걸로 재미 많이 보면 돼. 이거 피오라가 이 판은 좀 피오라를 이겨야 게임이 쉽게 갈 것 같아.
한 번에 한 명씩.
그래서 닌자 신발 아니면 마관 신발을 올리도록 할게. 이번에는 좀 그래야 될 것 같아. 안녕 브라더, 씨에스 먹으러 오실래요?
덤벼봐!
<laughs> 가볍게 해도 네가 더 아프지. 육 레벨 찍었네? 각도기 한번 열어주나요?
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일부러 각도기 열어가지고 안 오네? <laughs>
네 차례!
타!
가자.
타! 타! 별거 아니네. <laughs>
평화롭게 잠들라고.
아 진짜 적폐 냄새 오지게 나. 어? 하지만 이렇게 해줘야 여러분들도 보는 맛이 있지, 그치? <laughs> 들어갈 척하면은 이거 쫄겠지 아마? 피 많이 깠어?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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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거 형 너무 티나. 야야야 옆에 그 레오 나오는 것 같은데 그냥 도망가는 게 어떠니? 어?
날 막겠다고? 뭐, 용기는 가졌네. 난 정말 뜨거워.
아니 아저씨 이게 뭐예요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할 필요 없었는데 왜 이래? 짜오니 저한테 뭐 no no 하고 그냥 미드 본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 뭐야? 백핑 찍었는데 정글요? 한가롭게 먹고 있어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하지 않을걸.
음흠. 빵! 빵! 오케이. 나이스 샷이지. 어차피 죽을 녀석이었어. 근데 감당 가능할까요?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흠.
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기다렸다가 잠깐만 들어갔다가 이거는 좀 힘들겠다. 그래도 람머스는 데려갔어. 전멸까지 쓰게 하고. 아, 이거 포탑골드 좀 주는 건 좀 별로네. 세나가 적절했어. 큐라 텔포 안 했으면 더 좋았을 건데. 아, 저기 싸우네. 도와주러 가자. 도와주러.
규칙이 없는 마, 그런 건 필요하지.
어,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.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. 욕심내지 마 이제. 궁 없어 하지. 그래, 게임 이렇게 이겨줘야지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좀 어려운 것 뿐이지. 형 아니요? 형 왜 응수를 빨리 안 써? <laughs> 응수를 써야 내가 궁극기 쓰면서 이제 화려한 무빙을 더 보여주지.
이번엔 좀 깔끔하지 못했네.
다섯 개 다 채웠나? 오케이, 기력 오십 증가 다 했네? 아, 한 대 더 때리나?
난 혼자다.
오, 백이십 원, 백이십 원, 백이십 원.
그 편이 모든
아, 개 아까워. 암살 대기하죠, 암살 대기. 이 친구, 어? 현재 외가 없거든요? 거의 뭐 피들스틱인데 이거.
넌 끝났어.
음, 아직 연막 일부러 안 쓰고 있어. 아, 젠장. 방금 좀 취했거든? 이제 눈 호강시킬 시간이야. 자, 이제 힘 좀 내볼까 한번? 우리 바다 드래곤 두 개 먹으면은 이제 때릴 때마다 체력이 차니까 피 관리도 좀 쉬울 거고, 음, 좀 더 좀비 같은 느낌을 줄 거야 아마.
내가 남기는 건 진실.
문도 같은 느낌 줄 거야. 문도. 먹히겠니? 어?
날 막으려고?
보너스 보너스.
뭐, 용기는 가슴
옆으로 가서 <laughs> 뭐야, 내 입안에 쏙 들어왔는데? 나이스. 아, 애쉬 잡고 싶었는데 사일러스 이따 복수했어. 오야, 이기겠네. 그래, 이게 적폐지. 아칼리하는 인간들은 전부 다 이런 맛을 하고 있었구만. 양심 없는 녀석들. 이제 존야가 떴어요. 모렐로 갈까나 말까나? 사실 이거 흡혈 다 하긴 하는데. 하나 둘 셋. 모렐로 가자 그냥. 데스캡까지는 좀 에바인 것 같고 모렐로 갔다가 데스캡이면 오케이 될 것 같아.
마법도 좋지만
밑에 내려갔네. 형 아니요?
적도 많고 칼쓸 일도 많아.
음, 아니요. 어이구 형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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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형 도망가지 마! 어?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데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.
아, 이 친구 씨 야가 빠져가지고 씨 이쪽으로 가나 그냥?
브라더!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간 보고 있네. 집에 갈라고 이거. <laughs> 불쌍한 영혼이요. 피오라 죽이려면 아칼리 고르면 되겠다. 아칼리 고르면 피오라가 별로 안 무서워.
계획이 날 통제하지 못하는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.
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마? 아니 나한테 이렇게 온다고요 지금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넌 혼자다면 그
어휴 어휴 잠깐만 잠깐만. 약간 손 미끄러졌잖아. <laughs> 구시서 왔다 갔다 해서 뭔가 아, 바보 같았는데 이거? <laughs> 왠지 상대팀 어? 애기하는 거 아니야? top 갭이라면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형 끝났어? 내가 활약할 거 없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뭐야.
강철도 못
<laughs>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끝났어. 아 이게 아칼리구나. 안 하는 사람이 호구네. 해야 되겠네. 뭐야 너 왜 죽어? 아니 안 하면 진짜 호구인데 이거? 왜 안 해? 나 호구였던가?
친구라서 그러고 있는 건 아니야.
얍, top try. <laughs> Top try. 여러분 아칼리 합시다. 안 하는 사람이 호구네. 상대가 이렇게 역겨운 거를 어? 못하게 할 거면 본인도 배워야 돼. 역지사지, 역으로 지랄해야 사람이 자기. <laughs> 아니 그렇게 해야 이제 어, 이기는 것 같아. 요즘 내가 똥챔을 안 하고 약간 좀 좋은 거를 좀 하잖아. 솔직히 나도 똥챔만 약간 나서스 뭐 그런 거 하고 싶긴 했는데 현실이 어? 이 서틀리티 개똥 같은 녀석이 챔피언이 양심 없이 만들어놔서 답이 없어요. 답이. 아... 아칼리 근데 세니까 재밌긴 하다. 일단 룬은 이렇게 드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건 뭐 취향이긴 한데 되게 이렇게 들면은 나중에 막타를 잘 정리하게 되니까. 음. 끝.